이게 내지예요.
예.
내지는 내지는 백이고 표지가 한 이백오십 된다고.
일, 이, 삼.
격단은 안 쓸 거예요. 용지가 많지 않으니까 격단까지 쓸 필요는 없고. 봐봐요. 이게 표지고, 표지가 이백오십이야.
예. 예.
내지가 백이네?
예.
그럼 이 표지는 얘보다 두 배 반 빨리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그쵸? 얘 빨리 떨어질 거 아니에요. 속도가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분할은 안 쓸게요.
예.
여기에서 이렇게 와서 입력인데 여-,
아, 이거 할 때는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할 때는 분할을 왜?
해도 되는데 지금 뭐 용지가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오 번 칸만 썼잖아.
예. 아, 그것 때문에. 예.
근데 이게 만약에 한 이천 부 돼.
음, 음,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또 밑에다 세 개를 똑같이 실으면 되니까 제가 그거는 이제 보여만 주는 거죠. 여기에서 표지 이 단 급지.
음,
자, 그럼 표지가 여기 두 칸이네. 여기 두 칸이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게 위에 있다. 그럼 위에 거부터 쓰겠다는 얘기야. 자, 밑에
음,
음,
클릭하면 밑으로 바뀌어. 그럼
음, 그거는 상,
음,
얘부터 나가고 표지는
음, 음,
음,
똑같은 상관은 없잖아요.
음,
그러면 위에부터 나가게 하고, 자, 봐봐요.
음,
그 다음에 뭐야? 프로그램 넣었으면 입력 가서 꺼야 되겠죠.
음, 임, 임, 임,
이거 삼, 사, 오잖아. 이걸 꺼야지. 섞였잖아.
음, 음,
이렇게 되면 입력.
음,
그러면 처음에는 석장이 나가겠지.
그렇지, 예.
석장이 나갔어. 나갔어요. 나갔는데 처음에 내가 이거를 눌렀을 때는 무조건 여기에 맨 상단에 에러불, 빨간불이 들어오지 않아야 정상적으로 세팅이 된 거예요.
음, 음, 음,
자, 이 상태에서 됐으면
음,
음,
메인으로 안 돌아가도 시작을 누르면 표지가 내려오잖아.
음,
얘만 표지잖아.
예,
다 나가면 안 되잖아. 표지가 두 장이니까. 그러면 표지 내지 한 장 나가고 계속 나가. 나가겠지 이제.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거 할 때는 표지에다 옷이 넣어서 중철하는 거예요. 자, 이제 자, 여기 설명해 줄게요. 에러 났으니까 내가 보여줄게요.
예, 예,
봐봐요. 용지가 엠씨 팔십도 그런 경우들이 있었을 거야.
음, 예, 예, 예,
용지가 나가다 이렇게 걸렸어.
예, 예, 예.
아니면 두 장이 막 들어갔어. 그럼 얘는 인위적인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봐봐요. 용지가 이 나가다 걸렸다는 건 뭐예요?
아, 예,
네? 나가다 뭔가 걸렸잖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예, 음, 음,
뭐 컬이 졌거나 용지가 너무 두껍거나. 근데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삼 번 칸을 놓고 보면 이 노란색은 이 판의 높이에요.
음,
판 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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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용지가 여기 닿는 순간 빨간불이 들어오면 판이 멈추는 거야. 높이 들면 든 만큼 판이 더 바짝 붙겠지.
음, 음, 예, 예,
그리고 이게 보통은 이게 아홉 시 방향이 정상이지만 잘 안 나가면 살짝 드는 거야. 조금씩 미세하게.
예, 예,
그리고 얘는 뭐냐면 그림대로야.
부는 바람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서 앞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예. 음.
그 양이에요. 닫으면 약하게 나오는 거고 열면 세게 나오는 거야.
음, 예,
그리고 용지가 나가다 걸린다, 뭐 두 장짜리가 자꾸 들어간다라는 건 어디서 컨트롤이 되냐면 판의 높이와 에어량도 있지만 저기 안에 연두색 보면 이렇게 열고 닫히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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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패드는 다 새 걸로 바꿔놨어요. 여기 레바 내 손 만진 데 뭔지 봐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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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봤어요? 이거? 꼬다리 보여요? 이거. 이게 뭐냐면 시소 같은 거야. 여기 저기 삐죽한 데가 용지가 그 사이로 나가는 건데 내리면 좁아져.
어, 예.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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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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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올리면 넓어져. 이 얘기는 뭐냐면 시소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용지가 가다 자꾸 걸려. 그럼 좁다는 얘기야.
음, 음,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면 살짝 들면 내려가겠죠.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 반대로 용지가 백 그램인데 두 장, 세 장이 막 딸려 들어가.
음, 음, 예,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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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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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내려서 저 용지가 투과할 수 있는 간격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저 이 패드 자체가 우레탄이고 새 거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삐죽하게 서 있잖아요. 두 개가. 어?
예, 예, 예,
봐봐. 설명 들어봐봐. 서 있잖아. 그러면 이게 새 거로 지금 돼 있잖아요. 그럼 용지가 계속 이렇게 치면 얘가 이렇게 숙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자꾸 걸리지.
예,
이게 좀 이렇게 힘을 받아야 되는데 너무 뻣뻣하게 서 있으니까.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에러가 나면 한다라는 거죠.
음. 이게 에어 바람을 밑으로 하면은, 어, 아, 일단 그게 그림 돼, 돼 있네.
위로 하면 세게 하는 거예요. 잘 안 들어가네.
다시 내가 해볼게, 해볼게요. 이거 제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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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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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리려면, 어, 이거 내리려면, 이거, 이거, 이거 맞지?
패드는 내려야죠.
내리려면,
응? 어, 한 번 더 누르면 내려가요.
내리려면 이거, 이거, 이거 내려야지.
빨간색.
어.
다 내린 거야.
다 내리면 되네. 어, 이거 거의
근데 이제 새 거니까 제일 끝자락까지 와 있는 거예요.
바람도 센데, 음, 어, 어, 일단 그냥 가면 되겠다, 그냥.
좀 달아줘야 돼. 네, 좀 달아줘야 돼.
음.
그거 빼버려.
바람도 제일 세게 한 거지.
응.
아, 제일 세게 한 건 아니고.
야, 내가 뭘 했냐면, 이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
방금 내가 뭘 했냐면, 지금 이게, 이게 디지털로 뽑고 했잖아요.
예,
근데 아까 할 때 요거를 했어.
예, 음,
내가 이걸 할 때하고 안 할 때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이렇게 켜져 있으면, 봐봐요.
음,
용지 나가는 걸 잘 봐봐. 내가 설명을 해줄게. 켜져 있으면 돌고 있다가 얘를 보면 이렇게 되잖아.
어.
근데 어떤 거냐면 이게 끄면 내 차례가 안 와도 나가자마자 지금 틀리죠, 내용이. 봐봐, 이제 봐봐. 이제 얘 올라갈 거야.
어, 어, 어.
봐봐요, 다시. 얘 나가는 걸 잡는 걸 잘 봐봐. 껐잖아, 지금.
음.
계속 붙들고 있어요. 내 순서가 아닌데도. 근데 얘를 끄면, 키면 내 순서가 올 때 그때 잡아. 그래서 놓치는 거예요. 타임이 늦어서.
아.
이해 안 되지, 다시.
아, 저, 지금 대충 이해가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면 내가 다시 표지를 갖고 와서 뿌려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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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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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옛날 같으면 내가 얘를 하나도 몰랐을 텐데, 예, 예, 근데 이제 거의 안 썼네.
저거 써봤잖아. 많이 써봤잖아.
한 팔,
그리고 용지가 내가 두꺼운 걸 많이 한다.
예,
그러면 안 쓰는 칸에 부는 바람을 닫아버리면
예, 예.
이 세 칸에 열 개를 나눠 쓰는데 세 칸에 다 몰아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두꺼운 용지를 할 때. 근데 반대로 용지가 너무 얇어.
아.
그럼 에어가 너무 세. 그러면 얘를 줄여도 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안 들어간 거예요.
음, 예, 예, 예,
너무 세면 어떤 증상이 나냐면요. 급지로터가, 얘가 급지로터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얘가 잡고 가야 되는데 앞바람이 너무 세니까 용지를 떨어뜨려 버려.
음, 음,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바람이 무조건 세다고 좋은 건 아닌데 만약에 얇은 지를 해. 팔십 그램 뭐 한 다섯 장 여섯 장을 해. 근데 바람이 너무 세면 용지가 막 날리고 날개 이렇게 말려버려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에어량과 저 패드의 간격을 조정하는 게 요령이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예. 그거는, 어, 어.
인쇄기도 그렇고,
그거는 형- 형님한테 아무도 이야기도 못 할 거야.
아, 그건 모르죠.
어,
이렇게 되면 또 얘가 이제 올라가겠지. 이렇게. 그러면 나는 그때 용지를 또 갖고 와서 또 이렇게 치.
음.
이거는 표지가 두꺼울 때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어가 너무 세면, 너무 세버리면 이게 떨어뜨려 버려요. 특히나 이렇게 미끄러운 용지들은 더. 용지가 미끄럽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하고 있는데 여기가 용지가 한 장 나가고 한 이만큼 딸려가는 것 같아 라고 하-, 보이면 여기서 이제 살짝 닫아야지.
예. 어, 바람 너무 세다.
간격을 닫아야지. 용지가 딸려가는 것처럼 보이면 이렇게
아. 네.
바람을 쐬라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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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딸려가잖아. 맞지? 그럼 여기서 살짝 닫아야 돼.
바람을 쐬라 말이야.
아니, 간격을 닫으라고.
아, 다, 예, 예,
이 간격을 닫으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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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저기서 좀만 넓어지면 두 장이 딸려가니까.
예, 예,
저 주황색 불 들어오는데 용지가 살짝만 걸치면 에러가 나요. 그래서 그걸 볼 줄 알아야 돼.
예, 예.
요령이니까.
그렇지. 나 볼, 볼줄 압니다.
네.
그래서 에어.